모험가, 잘 왔어. 여기 요괴들은 자기 영역에 예민하니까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조심해. 참, 카멜이는 혼자서라도 상황을 보겠다고 먼저 나서.
미안해, 그레일로.
작전
널 지킬 수 없어.
준비됐어, 자기?
얼마든지. 해냈어. 이제 그렐로도 숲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야.
힘 좀 빼고 그래.
머크, 너도 괴롭겠구나.
뭘 도와.
하나도
주변의 독이 없어지고 있어. 곧 예전의 생기를 되찾겠네. 머크도 편히 떠날 거야.
중천의 땅지기이자 달 사냥꾼으로서 제 본분을 다하겠어요.
이거 뭐 혹시 다른 곳으로 어지럽힌 요괴가 있을지도 모르지.
달 사냥꾼은
확인해보는 게 좋겠어.
제가 또 실수를. <laughs> 좋은 싸움이었어요. 제 실력은 아시겠죠?
그래도 써요.
잔챙이 몇 놈 잡았다고 이고만저 해가지고는.
썰어볼까?
가문의 모습을 감추기 전에 약함인 행방을 알아내야 해.
이번엔 무리였나?
해냈어. 아니, 이 이상한 기운은 뭐지? 뭔가 이 강의 끝을 확인해주겠어.
너희는 베질로, 카멜은 여기서 벗어나!
여전한 사냥꾼의 화살로 뒤에서 도와줘.
아직
조금만 멀리서 도울게.
용기가 퍼지는 게 느껴지네! 그 아이를 부탁하네.
여전한 이걸로 잠깐의 안식이라도 깃들길.